동양 TC25 트랙터 구매문의 010-7190-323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동양 TC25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19년 새기계 구입한 것입니다. 사용시간 254시간 정도입니다. 기계상태 사진 그대로 새 제품 수준이라 보시면 됩니다. 농가의 하우스 안에서나 과수원 등에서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트랙트 그늘막은 탈착하셔도 됩니다. 농사용으로 사용하지 않고 꽃마을에 어린이들 태우고 다니는 운행기차로 사용하던 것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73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190-3232. 동양 TC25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